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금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토양발효제 농법 철학이라는 제목으로다가 다섯 편으로다가 긴 여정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많은 도움과 연구원 여러분들의 질량 있는 공부가 되시길 기원드려봅니다. 그리고 연구원 여러분들의 많은 성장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많은 연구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토양발효제 그리고 고열 발효 퇴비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많은 질문이 들어와요. 어, 선생님, 게껍데기는 꼭 넣어야 하나요? 아, 혈부는 꼭 필요한 건가요? 어, 선생님, 그 유튜브에 토양발효제 만드는 레시피를 보니까 이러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꼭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어떠한 것인가요? 네, 이렇게요. 아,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오늘서부터 다섯 편에 걸쳐서 아주 시원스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레시피대로 못하면 좋은 퇴비를 또 만들 수는 없나요? 뭐 이렇게요. 이런 질문 속에 중요한 오해가 숨어 있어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예, 오늘은 그 오해를 풀어내고 예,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토양발효제 철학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연구원 여러분들도 이 철학에 같이 동행을 하시며 연구원 여러분들의 철학을 끌어내시기를 기원드려 봅니다. 제가 공개한 토양발효제 레시피는 절대적인 정답이 아닙니다. 그저 기준일 뿐이죠. 농민이라면 작물을 키우는 것보다 먼저 주변을 청소하고 정화하는 의무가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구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리가 정해진 공식만 따라 농사 짓는다면 그것은 결국 외부에 의존하는 삶과 다르지 않습니다. 비료, 농약, 특정한 자재, 계속 외부에서 들어와야만 유지되는 농사, 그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주어진 곳에서 청소하고 정화하라. 그것이 곧 최고의 레시피다. 이렇게요.
많은 연구원분들이 게껍데기는 필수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아닙니다. 필수는 없습니다. 물론 게껍데기, 혈분, 뿔톱, 골분 이런 것은 발효에 도움이 되죠. 하지만 지금은 옛날과 달라 모두 비싼 값이 붙여져 있습니다. 농민에게는 큰 부담이 되죠. 자, 그렇다면 방법은 그냥 있는 것으로 하면 되는 것이죠. 볏짚이 있으면 볏짚, 낙엽이 있으면 낙엽, 톱밥이 있으면 톱밥, 축분이 있으면 축분으로, 그리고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습니다. 건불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니까요. 건불 발효만으로도 고온 퇴비가 만들어지고 참깨나 들깨, 과수, 인삼, 도라지 같은 산채류와 같은 것과 잘 맞습니다. 아주. 또한 고구마, 수도작, 보리나 밀, 호밀 등에도 아주 탁월하죠. 건불만으로도 발효제를 꾸준히 넣어주면 삼 년 뒤에는 놀라운 토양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토양이 스스로 살아나고 어떤 작물도 잘 자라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즉각적인 수확량이 아니라 장기적인 토양의 회복과 정화라는 것이죠. 농민은 종종 조급해합니다. 올해 바로 수확이 많아져야 성공이다. 하지만 자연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연은 시간은 시간을 요구하지요. 그리고 그 시간을 견뎌낸 농민에게 살아있는 토양을 선물합니다. 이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농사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많은 분들은 내가 한다고 말합니다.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비료를 주고 관리하는 것은 나니까요. 그러나 이장집 에너지농법은 이렇게 말합니다. 농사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한다. 우리는 단지 도와주는 존재일 뿐입니다. 정화를 도와주고 자연이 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사람일 뿐입니다. 자연은 때때로 뜻밖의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태풍, 가뭄, 병충해 등을요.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고정관념을 깨고 자연을 공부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연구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연구원 여러분은 지금 농사를 하며 정해진 답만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안 하면 된다는 공식을 외우듯 농사 짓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 공식이 무너지면 연구원 여러분의 농사는 어디로 갈까요? 이제는 다른 길로 가야 합니다. 자연이 하는 농사, 농민은 정화자라는 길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연구한 결과 건불 하나로 만든 발효제만 써도 처음엔 소출이 적은 듯 하지요. 그러나 삼 년 후에는 땅이 살아나며 더 건강하고 안정된 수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양발효제 레시피는 정답이 아니라 기준이다. 중요한 것은 주변을 청소하고 정화하는 것이다. 건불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 삼 년을 꾸준히 하면 땅은 살아난다. 농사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한다. 연구원 여러분, 농민은 단순한 생산자가 아닙니다. 자연을 정화하며 배우는 존재, 자연의 공부를 이어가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연구원 여러분이 이 정신을 가슴에 품고 자연과 함께 농사의 길을 걸어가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토양발효제 농법 철학 이 편으로 실제 레시피와 과학적인 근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 어제는 부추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선언문까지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마이크 고장으로다가 조금 음성이 안 들어가서 죄송하고요. 어, 오늘은, 어, 부추밭 옆에 그 엽채류가 있었잖아요. 네, 그것을 이제 다 수확하고 가을 오이를 수확하려고 지금 오이 씨앗을 오 일 전에 파종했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군요.
연구원 여러분들도, 어, 가을 오이 어디 씨앗 넣을 때 있으시면 한번 넣어 보세요. 아주 늦가을에 맛있는 오이를 또 생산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